안녕하십니까. 저 제주시 공보팀장 문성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아유, 감사합니다. 예, 너무, 너무 반, 반기셔가지고. <laughs> 그, 저희가 이번에 그 제 육 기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그 마지막 그 팸투어입니다. 그래서 원래 그 십이월 초에 행사가 있어서 다음 주에는 해단식이 있고 해서 이렇게 이, 이번밖에 시간이 안 돼가지고 좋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알뜨르, 알뜨르 비행장을 해서 지금 한, 아, 오늘 여, 여, 도착하면 아마 제주시 돌아오면 아마 네 시 반쯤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저 오름도 오르고 해서 저희가 이제 점심도 식사하고 그리고 와서 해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어쨌거나 저, 저희가 이, 이 일 년 동안 서포터 활동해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이제 저희가 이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저, 어, 저희 다음 주, 아, 다음 주 이십사 일까지 모집하고 있으니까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좀 서포터도 신청해 주시고 그래서 또 내년도 일 년도 같이 한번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
노래 노래방 가야 하는 거지. <laughs> 가사를 다 못 외워. 어, 반갑습니다. 저한테 마이크 올 것 같지는 않은데, 어, 오늘 프로그램 아까 팀장님 말씀하셨지만은, 어, 알뜨르 비행장 가면은 그 알뜨르 비행장의 과거의 우리 문화와 역사를 조금 말씀드릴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사삼 유적지가 있습니다. 거기 삿달오름 학살터, 어, 이백삼십여 명이 예, 학살당한 장소가 있고, 거기서부터 걸어가지고 고사포 진지로 해서 갱도까지 돌면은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, 어, 넉넉히 잡고 한 시간 정도, 에, 원래 십 코스 거의 마지막 지점 되죠. 거기서부터 모슬포 우리가 밥 먹는 장소까지 오면은 이제 십 코스 마지막 끝나는 지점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, 에, 정상적으로 이제 가는 게 아니고 반대쪽으로 걸어서 올라갈 겁니다. 그래서 나오면은 송악산 둘레길을 걷는데, 에, 거기도 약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에, 시간은 둘레길 걸을 때는 뭐 별로 다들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얘기할 게 없고, 자유시간으로 해서, 어, 몇 시까지 차 타십시오 하면 그때 차 타면, 에, 식사를 하고, 어, 모슬포 부두식당 뭐 가보신 분들도 계실 거지만은 제가 다녀본 바에 의하면은 아마 좀 제일 낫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, 에, 부두식당에서, 어, 맛있는 식사를 막걸리도 가능하겠죠? <laughs> 사실상 그 시에서 공직자들이 점심 식사 제공해 주는 거는 다 한정된 금액밖에 사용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 금액이 오버되는 거는 어, 우리 정주무관님이 해결한다 그러니까 어, 식사는 그냥 마음 놓고 드셔도 됩니다. 예, 약주도 드시고, 예, 뭐 이런 때 이제 마지막인데, 예, 쌀쌀하니까 가서 제주 막걸리도 좀 달라고 하고, 뭐 다른 것도 좀 필요한 소주, 맥주 이렇게 해서 좀 드셔도 어, 삼십만 원 한도 내에서 쓰는 걸로, 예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데는 뭐 우리 뭐 자연스럽게 가도 되지만 거기는 이미 해설사를 대기시켜 놨기 때문에, 예, 한 시 십 분에 저희들이 해설을 하는 걸로 이렇게, 예, 거기 소장님한테 제가 연락을 했, 했습니다. 예, 그렇게 하고 끝나면은 오다가, 어, 아, 추사기념관에 실내가 사실은 우리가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을 들어야 되는데 잘 들으시겠다 그러시면 시간을 연장할 수가 있고, 또 뭐 대부분이 다 아는 건데 그건 뭐 그렇게 오래 듣습니까? 사실상 오래 들으면 머리에 안 들어오는 건 맞아요. 그래서 한 삼십 분만 하고 밖에 나와서 초가집 적거터, 적거지, 적거지에서 또 한 이십 분만 해서 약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
아, 이 마지막까지 제가 이 마이크 들 줄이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었는데요. 진짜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제 벌써 끝났어요. 더군다나 올해는 이 지방 선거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큰 활동을 하지 못했습니다. 이 후반기 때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많이 했었었는데 저는 내년이 굉장히 기대가 돼요. 이 주무관님들도 굉장히 준비를 만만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아마 저희 기수 중에서는 아마 이 칠 기가 가장 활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좀 더 활동을 하고 싶다면 네, 주변 분들에도 추천해 주셔가지고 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 팸투어이기도 하지만 그냥 소품 개념으로 편하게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간에 무조건 안전이시니까요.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즐겨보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열 분, 그 다음에 가족이 열 분 해서 열 분, 열한 분 해가지고 직원까지 해서 스물한 분이에요. 스물한 분인데 오늘 저희 안전한 여행길, 여행길을 책임져줄 아리랑 관광의 김영식 기사님, 뜨거운 박수로. 안녕하세요. 저는 <clears throat> 제주시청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담당하는 정영자입니다. 만인의 연인, 만인의 연인 사랑하는 영자씨고요. <laughs> 어, 소풍 가는 것만큼 많이 설레었습니다. 어저께도 추웠고 그렇게 해서 아 내일은 어쩌나 하늘만 쳐다봐주고 밤도 밤에 이제 요거 준비할 때도 좀 그렇게 했었는데 오늘 아침에 막상 딱 보니까 야 역시 우리 제주시의 서포터즈는 버리지를 않는구나. 한라산도 너무 맑게 보이고 저희 소풍 가는 길이 너무 날씨도 진짜 딱 받쳐줘가지고 좋습니다. 예, 해가지고 저희 오늘 마음껏 그 드실 것도 간식도 해가지고 충족하게 좀 준비를 좀 해드립사 해가지고 했는데 어, 잘 드시고 그 다음에 아까 저희 이 모든 요거 해설 이거 준비까지는 이제 김원순 선생님이 자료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조금만 편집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김원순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 부두식당 가가지고 그 제가 한다는 게 아니고 그거는 뭐 김원순 선생님이 알아서 다 해주신다고 했습니다. 거짓말한 겁니다 이거.
가지고 그때 한 번은 참가를 했었는데 저 오늘은 고삼 수능 시험을 끝나가지고 딩글딩글 부르는 딸하고 같이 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알뜨르 그 비행장을 저도 한 번도 못 가가지고 저도 같이 단무지처럼 같이 참석을 했습니다.
아, 부럽다. 저는 영자 엄마 딸 김, <laughs> 김지수라고 하고요. 오늘 많은 좋은 추억 만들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제주시청 도시계획과에 근무하는 정미라입니다. 우리 영자 언니랑은 십육 년간 그 친동생처럼 예, 근무는 이 개월밖에 안 했습니다. <laughs> 예, 잘 지내오고 있고요. 어, 언니가 여기 뭐 좋은 데 간다고 해서 제가 그냥 알뜨르는 저도 처음이에요. 그 이런 데 좋은 자리 있다고 해서 한번 따라가 보고 따라가 보려고 좀 왔습니다.
여기서 보는 게 지금 설박산 너무 예뻐요. 이 들녘에서 보는 게 알뜰에서 보는 것도 예쁘고.
여기다 여기다 이제 봄 되면 유채가 피었어야 돼.
음.
여기 유채가 딱 피면
진짜 여기서 보는 게 예뻐.
한라산까지 다.
한라산? 한라산은 밑에서 보는 거지. 아, 저 케이블카 깔기 전에 안 갈거.
두형님 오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식사할 때 꼭 국수를 먼저 바글바글 끓일 때 놔서 건져 드시고 더 필요하시면 리필 달라 그러면은 뭐 두 개든 세 개든 다 갖다 드릴 거니까 예, 그렇게 편.
대방어는 이게 대방어예요. 이거 이거 주세요.
자, 여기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어, 수염도 있어요.
수염도 어머 뭐 이래 커?
우와, 오, 오.
몇 킬로나 될라나 이거? 특방어인가 이거는?
이십 킬로그램?
아니, 십오 킬로그램.
십오 킬로그램?
선생님이 좀 그 심려를 기울여서 썼다기보다는 관심 깊게 있었던 글씨들만 몇 개만 이렇게 저도 어, 추려가지고 어, 자료집에 옮겨놓은 것이기 때문에 에, 자료집은 한번 가서 읽어보시면 대충 알 겁니다. 우리는 대충 그 추사 선생님 설명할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구 년여 정도라고 하는데 팔 년 육 개월이 넘으면 우리가 구 년여라고 해야 되지만 팔 년 삼 개월이기 때문에 우리는 팔 년 조금 넘게 살았다 이렇게 해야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요즘 우리 해설사들한테 얘기할 때는 그런 얘기를 종종 합니다. 구 년여라고 하지 말자. 팔 년 삼 개월이면은 팔 년여 정도라고 해야지 구 년여 정도 되면 팔 년 육 개월 이상이. 아까 초의선사 얘기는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초의선사는, 초의선사한테 자꾸 친구니까 동년배 같은 해 태어났어요. 근데 초의선사가 조금 더 삽니다. 차를 너무 좋아하니까 제주도 와서 보니까 차 끓일 물이 없는 거예요. 차는 물 마시라 해야 되는데 대정현안에 있는 물 가지고는 도저히 안 돼서 어디 갑니까? 대정향교 바로 곁에 가면 샘이물이라고 있어요. 그 물을 뚫어 일부러 대정향교 있는 쪽으로 걸어서 산보 삼아가지고 갔었던 거죠. 그래서 그 물을 길어다가 오는 길에 보면 한겨울에 수선화가 피어 있단 말이에요. 야, 제주도 사람들은 이 수선화를 밟고 뽑아버리고 하는데 이 귀한 꽃을 왜 그러냐 해서 추사 선생님은 수선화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자기 집 주변에 다 수선화를 심기 시작했고, 그 다음에 위리안치를 했기 때문에 탱자나무를 심은 거고, 초의선사가 오면서 차나무를 가져왔기 때문에 들어가는 입구에 차나무를 심었던 거고, 이런 하나하나의 나무라든지 길이라든지 지붕이라든지 이런 게 전부 다 추사 선생님이 당시의 상황을 설명해주고 대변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